안녕. 오늘 내일 다 생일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laughs> 생일이라고 그러던데 24분 뒤면 올리 황도대장 생일이어가지고 또 겸사겸사. 다들 월화 잘 보냈나요? 저는 오늘 드라마 촬영하고 치과도 가고 다른 것도 촬영 있어서 그것도 하고 그러고 집에 와서 소용없어 거짓말 본방사수하고 씻고 그러고 왔습니다. 저녁은 안 먹었네.
밥 먹으라니까!
아까 점심을 한 1시쯤에 오징어, 제육, 돌솥, 쌈밥 먹고 촬영 끝나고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안 먹었어. 밥을 먹어야 할 시간에 낮잠을 자버렸습니다. 저녁잠 1시간 반 잤습니다. 뭐라도 좀 먹을까? 오케이. 뭐 들고 갈게요. 닭가슴살 땡. <laughs> 수박. 수박은 저의 favorite 과일입니다. 목걸이 뭐냐고요? 목걸이 그냥 했는데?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게 액세서리 서랍에 있길래 한번 해봤는데 반팔티만 입으니까 좀 밋밋해서 멋부린 거지, 생일이라고. <laughs> 그리고 내일 생일이 수요일인데 금요일부터 해외 투어 시작하는데 굉장히 설레고 기대가 되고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드라마도 오늘 봤나요 다들? 어제 오늘? 여기 왜 빨갛지? 어제는 본방사수 못하고 오늘은 했는데 역시 집에서 큰 TV로 보는 게 아주 좋더라고요. 집중도 잘 되고. 이거 아구찜인가? 맞아, 방금 댓글 봤는데 염색했어요. 염색. 어둡게. 원래는 이번에 서울 콘서트 할 때 오랜만에 또 무대에서 황도들 만나는 거니까 약간 애쉬 느낌을 해보고 싶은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드라마 촬영이 아직 안 끝나가지고 아, 염색 못하겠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첫째 날 이제 공연을 했는데 머리 색깔이 약간 옛날에 염색했던 부분들 색이 빠져가지고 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둘째 날 했습니다. 머리도 좀 자르고 염색도 하고 밝은 색으로 염색은 못해요. 아쉽게도. 탈색은 못 볼지도. 그치, 검정색 머리 하면 좀 더 하얘 보이긴 하지 얼굴이. 아, 그리고 슈취타도 보셨나요? 어제 되게 바빴을 것 같은데 황도들이. 드라마도 봐야 되고 치타도 봐야 되고 콘서트 했던 거 다시 봐야 되고 영상도 찾아봐야 되고 사진도 봐야 되고.
실은 안 취했어요. 왜냐면 맥주 한 캔씩 마셨나? 별로 안 마셨어요. 저는 원래 술 마시면 얼굴이랑 막 몸 빨개지니까 중간에 쉬는 시간에 메이크업 스텝이 달려오더니 목에 막 이렇게 그 팍팍팍 파운데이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그러니까 너무 목이 빨갛다고. 그래서 어쩔 수 없다고 했지 뭐. 나는 원래 빨개져서 그렇다. 그 나름 한 거예요. 마지막에 이거 좀 또 목이 길어가지고 목이 빨개지는 게 잘 보여 또. 내가 아까 그 위버스에다가 왜 깨보자고 했냐면 이 귀여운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곧 알게 될 겁니다. 머리 깨는 거 아니고. <laughs> 하이터치 어땠냐고요? 하이터치 좋았죠. 오랜만에 한 명 한 명 눈 맞추면서 얘기할 수 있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황도들이랑 이렇게 눈 가까이 하면서 인사하고 어떤 분이 와주셨는지 얼굴도 볼 수 있고 뭐 다는 기억 못하겠지만 그래도 하이터치 안 힘들었어요. 재밌었어. 좋았어. Super Shy 연습 영상? 별로 없는데 연습 영상? 이 자리에서 연습했다고. 이 자리에서 이렇게 여기 그 해놓고 이렇게 했다고. <laughs> 여기서 연습했죠. 여기서 컴퓨터 켜놓고 보면서 Super Shy가 핫하다고 해가지고 골랐는데 이제 1분 남았으니까 잠깐 준비를 하고 해보겠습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황민현 생일 축하합니다. 예. 잠깐만요. 이게 <laughs> 그 회사에서 준비해 주셨는데 황도봉 모양 케이크예요. 제작해서 선물해 주셨는데 이게 이 망치로 이걸 깨야 되는 그런 아주 귀엽고 재밌는 케이크여서 한번 깨보겠습니다. 아, 이건 아니구나. 뭐야? 이거 어떻게 여는 거지?
아, 돌려? 돌려? 아, 잠깐만. 일단 황도봉이 하나씩 지금 분해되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아, 얘를 깨는 거구나, 얘를. 자, 한번 제가 깨보겠습니다. 한번.
야, 비켜봐.
오! 보여줄까요? 얘 깨지고 있어요. 이게. 이게 초콜릿인가봐, 초콜릿. 이거 언제 깨지, 이거 이렇게 깨다가? 어, 깼다, 깼다. 오! 이야. 보여줄까요? 이렇게 안에 황도가 나왔습니다. 우리 황도가 나왔고 위에 이렇게 Happy Birthday 있고 여기는 젤리가 가득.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케이크도 좀 먹어볼까? 근데 이게 밑에 케이크 있다고는 했는데 케이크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거? 아, 젤리를 옮겨 담으라고? 잠깐만요. 넌 나가 있어. 여기 가운데 막이 하나 있는데, 오? 응? 생각보다 맛있는데? 생각보다 빵이 부드러운데? 오늘은 생일이니까 좀 먹겠습니다.
오케이, 끝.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생일을 축하해주신 황도들 감사합니다. 비록 저는 젤리를 먹고 있지만 우리 황도들은 맛있는 거 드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케이크를 먹고 젤리를 먹는다는 거는 내일 촬영이 없다는 거겠죠? 내일 촬영이 없습니다. 그래서 푹 자고 저녁에 뭐 레슨 가고, 생각을 해보니까 레슨을 잡아놨더라고요. 그냥 푹 쉴 것 같아요, 내일. 포토타임? 생일 기념 포토타임? 오케이. 이걸로 좀 그 자체 조명을 좀 줘야겠다. 지금 집에 조명이 별로 없으니까. 포토타임. 황도도 먹는 거겠죠, 분명? 차마 먹을 수가 없어, 얘는. 아, 황도 맛이 궁금하다고? 한번 먹어볼까? 초콜릿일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진한 초콜릿이어서 넘길 수가 없었어. Super Shy 보여달라고요? 생일 축하해줬으니까 생일 선물로 한번. 그러면 무대에 서는 것보단 덜 쑥스럽겠지 뭐.
Even though my name for you, even though my name for you. 누구보다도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that I'm super shy, super shy. 나 원래 말도 잘하고 그런데.
<laughs> Super Shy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 여튼 생일 축하해줘서 감사하고요. 제 생일인데 황도들이 더 좋아해줘가지고 아주 항상 그 생일을 행복하게 보냅니다. 여기저기서 제 생일을 또 이렇게 축하해줘서 너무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콘서트를 못 본 황도들을 위해서 배차도 해달라고요? 배차 가보자고.
다 나에게 보내. Can't let you go. 배차 우린 운명적 I'm gonna get ya. 더 깊어지게 돼 그런 팔자 틀림없는 말 걸어 매차 배차. You're gonna be mine. Oh baby, it's time. Betcha betcha 틀림없는 말 걸어 매차. You're gonna be mine. 설명할 수 없는 감 배차 우린 운명적 I'm gonna get ya.
배차 gonna get ya.
더 깊어지게 돼.
생일 축하해줘서 감사합니다. 내일 제 생일이니까 맛있는 거 먹고요. 알았죠? 저도 내일 맛있는 거 먹을게요. 그치? 내 생일을 핑계대고 내일은 맛있는 거 많이 먹어도 되지. 죄책감 느끼지 않고. 축제의 날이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 생일이니까 살 안 쪄. 생일을 우리 황도들한테 첫 번째로 축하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너무 고맙고 그렇습니다. 다들 잘 자고요. 또 조만간 라이브 하러 올게요. 안녕. <laughs> 잘 자.